지금 바로 보장, 면책 감액 없이 동양 오천, 케이비손해보험 삼천, 한화생명 칠천, 흥국화재 이천, 메리츠화재 천만 원 요렇게 해서 보장이 되고요. 이것뿐만 아니고 밑에 암에 걸려서 항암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하면 메리츠에서는 삼천만 원 나오기 때문에 매우 좋죠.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에브리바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들을 유익하게 드리는 찐 보험 채널 보험왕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 년 미만 시에 진단받았을 때 오십 퍼센트 면책 감액기한 없이 오늘 가입하고 내일 건강검진 받았다가 정말 재수없어서 암, 뇌질환, 심장질환 바로 보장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 면책 감액 없는 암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매월 면책 감액기한 없는 암보험이 작년에 많이 생겼다가 점점 손해율이 높아져서 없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보험사마다 이제 조금씩이라도 면책 감액 없는 진단비가 나왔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각 회사의 보험료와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특히 작년에 건강검진 시즌 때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했는데요. 아직까지 몇 군데의 보험회사들이 면책 감액 없이 백 퍼센트 보장을 현행 지금까지 유지를 하다 보니까 일단 건강검진을 앞두신 분들, 아니면 내가 자가진단인데 아 막 심장이 아파, 머리가 어지러워, 막 얼굴이 마비가 막 뭐 좀 뭐, 뭔가 좀 많이 아픈 것 같아. 본인이 의사가 아니어도 본인 몸은 본인이 실제로 잘 알잖아요. 뭔가 증상이 있는데 아유, 가입하자니 구십 일 동안 기다릴 수는 없고 내일 병원에 가면 왠지 큰 병원에 가라고 의사 소견서를 써줄 것 같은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고지만 제대로 준수하면은 면책 감액 없이 백 퍼센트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한 가지 예로 작년 사월 달에 롯데손해보험 면책 감액 없는 암보험이 있는데요. 한 달 만에 건강검진 받았는데 유방암 진단받아서 칠천만 원 실제로 살해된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아무 이상 없었는데 가입하고 뭐 구십 일 이내에 걸릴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구십 일 이내 혹은 일 년 이내에 가입하고 진단받은 사람들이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책 감액 없는 암보험이 일반 표준체 암보험보다 보험료가 비싸다는 편견도 있는데요. 보험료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왕 보험료 같은 납입을 한다고 하면 면책 감액 없는 사람 일이 모르잖아요. 그래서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느 회사가 어느 회사일지 궁금. 오늘 이제 저 보험왕 다섯 개 회사 비교해서 장단점 설명해 드릴 거고요. 네, 바로 보장 매우 좋기 때문에 일단은 기존에 어, 우리가 예약을 하신 분들, 아니면 내일 모레 직장, 지역 가입자분들, 특히 건강검진 앞두신 분들은 미리 가입하시면 very good이다. 자, 저 보험왕이 지금 일단은 어, 각 보험사마다 암 이제 바로 보장, 면제 감액 없는 거 바로 설명해 드리니까 바로 어, 주의 깊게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이에요. 케이비손해보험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고요. 저 보험왕의 유튜브 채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여성분들, 그리고 그 중에 또 칠십 퍼센트는 오십 대 이상이 많기 때문에 오십 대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거고요. 물론 오십 세보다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보험료가 더 저렴할 거고요. 오십 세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보험료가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좀 더 올라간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은 보험료가 사만 천백구 원 나왔고요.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가장 많이 해요. 가장 많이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많이 하고, 그 다음이 뭐 삼십 년 납 구십 세, 혹은 이십 년 납 백 세, 삼십 년 납 백 세 요런 식으로 많이 가입합니다. 자, 일반 사망, 상해 사망, 그 다음에 후유장애 다 백만 원 최소로 넣어드렸고요. 일반암, 모든 암에 대해서 삼천만 원, 오늘 가입하고 내일 진단받아도 삼천만 원 나온다는 거. 자, 유사암은 감액기한 없으면 무조건 면책 감액기 없는 거예요. 여-, 유사암은 갑기경제죠. 갑기경제. 자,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대장점막내암은 케이비손해보험이 C코드든 D코드든 일단은 일반암에서 보장을 그 전부터 해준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사만 천 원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다음은 동양생명이에요. 동양생명 바로 보장은 비갱신형은 없고요. 갱신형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십 세 여성 이십 년 날 이십 년 갱신, 자동 백 세 만기 그냥 기본적으로, 어, 자동 갱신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동양생명 암통원 치료비 만원 최소로 넣어드렸어요. 주계약이니까. 그래서 최소로 만원 넣어드렸고, 유방암 진단시 간편이에요. 삼천만 원 나옵니다. 그리고 소외감, 갑기경제 천만 원 나오고요. 바로 일반암, 일반암은 오천만 원 나옵니다. 모든 암에 대해서 이제 동양생명은 여기 보시면 오천만 원 나오시고, 갑기경제 대장점막내암은 천만 원 나옵니다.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만 나오니까. 그리고요, 일단은 유방암은 따로 분류가 돼서 유방암은 삼천만 원 나온다는 거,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표준체가 아닌 간편보험으로 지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주계약은 소외감 치료비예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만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통원비.
그 다음에 암 직접 치료 통원자금, 그래서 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다음은 특약이에요. 유방암 진단비. 여기서 여기 보시면 유방암으로 진단 확정일 때는 일 년 이후에는 삼천만 원 나오고요. 일 년 미만 시에는 천오백만 원. 그래서 어 지금 오십 퍼센트 감액 기한이 있다. 감액 기간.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유방암 같은 경우는 암 보장 개시일이 구십 일 지난 다음부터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남성은 전립선암이겠죠. 여성은 유방암. 지금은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유방암 삼천만 원 별도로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 다음은 소액암이에요. 손해보험은 유사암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생명보험은 소액암이라는 단어 쓰죠. 갑기, 경제 이 네 가지 암에 대해서 모두 다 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보장. 그래서 구십 일 면책 없습니다. 그 일 년 미만 시에 오십 퍼센트 감액기한 없습니다. 면책 감액기한 없고요. 여기 보시면 유방암, 전립선암 이외의 암이죠. 그러니까 유방암, 전립선암은 위에 삼천만 원이 있잖아요. 삼천만 원 가져가시고 전립선암도 남성은 전립선암. 그래서 유방암과 전립선암 제외암 모든 암에 대해서는 오천만 원 면책 감액 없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세 여성 기준이니까 보험료가 위에 보시면은 저 보험왕이 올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지금 보험료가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이십구 원 나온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M사 메리츠입니다. 통합 간편보험이 있어요. 그래서 상해사망 백만 원 최소로 넣어드렸어요. 뭐 천만 원, 일억 넣을 수 있는데요. 뭐 암보험이다 보니까 최소로 주계약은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도 사망보험금이나 연동이 되기 때문에 백만 원. 보험료는 뭐 이십사 원, 육 원밖에 안 해요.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가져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암, 암 진단비 면책 감액 없이 네, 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전에는 뭐 오천, 칠천까지 냈다가 지금은 천만 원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 자, 유사암 진단비 역시 면책 감액 없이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니까 이백만 원. 그리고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가 그 대신 삼천만 원 넣어드렸습니다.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는요, 일단 약물이든 방사선이든 일단 면책 감액 없이 진단받으며 요즘에는 수술보다 저 감액 면책 없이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삼천만 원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보험료는 삼만 육천백십 원, 삼만 육천백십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음은 한화생명이에요. 오십 세 여성 기준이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고요. 사망보험금 오십만 원 가져가시고 한도가 가장 높네요. 바로 보장. 그 바로 보장이란 단어는 뭐죠? 오늘 가입하고 내 진단받아도 백 퍼센트 면책 감액기 없는 게 바로 보장이죠. 그래서 칠천만 원 바로 즉시 나옵니다. 그 다음 소액암이죠. 갑기경제. 그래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렇게 해서 삼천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밑에 보시면 소액 질병 진단비 천사백만 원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보험료가 팔만 삼천오백오 원이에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 년 나 비갱신형. 자, 한화생명 보면 구체적으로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사망보험금 오십만 원 나가고요. 암 진단비, 암 진단비인데 여기 보시면 유방암, 전립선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직장 결장암, 대장점막내암, 자궁암 제외된 칠천만 원. 그래서 칠천만 원 나가고요. 소액암은 갑기경제가 아니고 유방암, 전립선암, 직장 결장암, 자궁암 이런 생식기암이 소액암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반암은 칠천이고요. 유방암, 전립선암 이런 생식기암은 삼천만 원 별도로 나간다. 소액 질병 진단비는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 칠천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죠? 천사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기타 피부암 천사백만 원, 갑상선암 천사백만 원, 대장점막내암 천사백만 원, 제자리암 천사백만 원, 경계성 종양 천사백만 원, 천사백만 원씩 나온다는 거. 최초 일 회가 아니고요. 각각, 각각 일 회이기 때문에 이런 다섯 개를 다 합치면은 칠천만 원이죠. 물론 다섯 개 진단받는 것도 정말, 어, 받기도 힘든데, 갑상선암 걸리면 천사백, 제자리암 걸리면 천사백, 경계성 종양 걸리면 천사백, 대장점막내암 걸리면 천사백, 기타 피부암 걸리면 천사백만 원 각각 최초 일 회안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한화생명 팔만 원대 초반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흥국화재예요. 지금 사망보험금 이십 년 나 구십 세 비갱신형 최소로 삼천만 원 넣어드렸어요. 삼천만 원 넣어드렸는데 보험료가 팔백칠십 원밖에 하지 않아요. 납입면제 이십 년 나 이십 년 갱신 십만 원 가입금에 의무로 넣어드렸고요. 일반암 모든 암에 대해서 면책 감액기 없는 거 이십 년 나 구십 세 만기 이천만 원 최, 최고입니다. 최대 이천만 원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유사암 갑기경제 일반암에 이십 퍼센트니까 사백만 원 넣어드렸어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이만 팔천이십육 원 나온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총 정리를 해드릴게요. 디비생명, 한화생명, 메리츠, 케이비, 흥국화재 이렇게 있는데요. 디비생명, 한화생명 케이비 모든 보험사가 당사나 타사 일 년 이상 암진단비를 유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오 년 이내에 뭐 암에 대해서 기왕증이 없어야 가입이 되는데요. 디비생명만 오 년 무사고로 가입이 된다는 거. 표준체도 있고요. 유병자도 다 있습니다. 진단비는 디비생명 오천까지 가입이 되고 간편보험은 삼천, 그 다음에 한화생명은 칠천, 간편은 없고요. 메리츠는 통합은 삼천, 그 다음에 전인은 이천 이렇게 가입이 되고요. 케이비는 일반암 삼천, 간편도 삼천만 원, 흥국화재는 표준체 삼천, 간편도 삼천 이렇게 가입이 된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험료 한번 우리 팀장님들과 비교해서 지금 엑셀로 자료를 만들었고요. 자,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전부 다 중복가입 중복보장이 돼요. 보험료 그렇게 부담 안 됩니다. 자, 동양 오천만 원, 케이비 삼천, 한화생명, 한화생명 칠천, 흥국화재 이천, 메리츠 천이에요. 물론 메리츠도 더 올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입하면은 얼마죠? 오천, 삼천, 팔천, 일억 오천, 일억 칠천, 일억 팔천 플랜으로 가입이 됩니다. 일억 팔천, 팔천 바로 보장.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그래서 유병자 상품은 통원이랑 약처방 고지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일 년 이상, 어, 지금 암보험을 하나 이상 가입을 해야 돼요. 암보험이나 예전에 오래된 종신보험에 암특약이라도 천만 원 이상 있어야 가입이 된다는 거. 자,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지금 얼마 나오죠? 지금 동양생명 오만 삼천 원. 네, 동양생명 다 합치면은 보험료가 얼마 나온지 제가 한번 지금 계산기로 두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네, 동양생명 오만 삼천 네, 이십구 원 플러스 케이비손해보험 사만 천백구 원, 일억 팔천만 원 바로 보장 플랜이에요. 한화생명은 얼마죠? 팔만 삼천오백오 원. 그리고 지금 흥국 화재는요 이만 팔천이십육 원. 이거는 오십 세 여성 기준이에요. 이십 년 나 구십 세 비갱신형. 메리츠는 삼만 육천백십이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다섯 개를 가입하니까 보험료가 여기 보시면 얼마 나오죠? 아, 이게 전부 다 가입하시면 보험료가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사만 천칠백팔십일 원 나옵니다. 이십사만 천칠백팔십일 원. 대략 어, 이십사만 천 원으로 일억 팔천 가입하시면 다 중복가입 중복보장 돼요. 당일날도 가입이 가능하고요. 오늘 가입하고 내일 건강검진인데 어, 암이에요. 빨리 삼 차 병원, 대학병원 가보세요. 갔더니 암이래요.
암에 관련된 어, 보험료 다섯 군데 지금 가입해서 지금 바로 보장, 면책 감액 없이 동양 오천, 케이비손해보험 삼천, 한화생명 칠천, 흥국화재 이천, 메리츠화재 천만 원 요렇게 해서 보장이 되고요. 이것뿐만 아니고 밑에 암에 걸려서 항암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하면 메리츠에서는 삼천만 원 나오기 때문에 매우 좋죠. 일반암뿐만 아니고 갑기경제나 갑기경제 만약에 갑상선 걸렸어요. 삼천육백 나오는 거예요. 갑상선암 진단받아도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모두 다 삼천육백만 원. 유방암이면 여기 삼천, 케이비도 삼천, 그리고 한화생명은 삼천, 그럼 얼마죠? 구천, 구천에서 흥국화재 이천, 그 일억 천, 그러면 일억 이천만 원 나오는 겁니다. 일억 이천만 원. 유방암, 전립선암은 일억 이천만 원. 네, 그리고 거기다가 항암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하면 메리츠에서 삼천만 원 나온다는 거. 그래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사만 원이면 이 다섯 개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메리츠가 보험료가 저렴한 것 같은데 천만 원 들어가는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암에 걸려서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하면 삼천만 원 나오기 때문에 사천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보장. 오늘 가입하고 내일 진단받아도 백 퍼센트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면책 감액 없는 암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일단 바로 보장, 매우 큰 메리트가 있죠. 보험료도 그리 비싸지 않고요. 그래서 은근히 많이 가입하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 말씀 드리고요. 케이비손해보험은 조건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일 년 이상 유지가 안 돼도 가입이 되는 면책 감액 없는 암보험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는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이 설명해드리고 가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지도록 하고요. 오랜만에 오늘 가입하고 내일 건강검진 받다가 암에 걸려도 면책 감액 없는 암의 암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유병자도 가입이 됩니다. 표준체보다 보험료가 조금 더 비싸다는 거 알고 계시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에 항상 최선을 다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험왕.